요즘 금값이 정말 무섭게 오르고 있죠. 뉴스를 켜면 하루가 멀다 하고 사상 최고가 경신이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누구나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팔면 내일 더 오를까봐 걱정되고 그냥 가지고 있자니 또 언제 떨어질지 불안하죠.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할까요? 아마 이 질문은 여러분만의 고민이 아니라 저 박준호 역시 요즘 가장 많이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현실을 정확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국의 금값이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왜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이 꼭대기일지 아니면 아직 오를 여지가 남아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한국의 순금 이십사 케이 가격은 무려 그램당 약 사백팔십육, 오백팔십삼에 이르렀습니다. 불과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평균이 백육십이 영 수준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단 몇 달 사이에 약 십오 퍼센트나 상승한 셈이죠. 여름에 금 한 돈만 가지고 있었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수만 원의 차익을 얻은 셈입니다. 그러니 명동의 금은방부터 전통시장의 작은 상점까지 어디서나 지금 팔아야 하나, 그냥 들고 있어야 하나 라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 것도 당연합니다. 오늘 저는 단순히 숫자를 나열하는 대신 데이터가 말해주는 진짜 흐름을 함께 살펴보고 지금 우리가 손에 쥔 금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번 영상은 어려운 경제 강의가 아니라 변동이 심한 세상 속에서 자신의 자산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의 솔직한 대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이 진짜 꼭대기일까요? 아니면 아직 길이 남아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해답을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 현재 국내 시장에서 금 한 돈, 즉 삼 점 칠오 그램의 가격은 약 팔백십육 영에 달하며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금값이 이렇게까지 오른 이유, 단순히 한두 가지로 설명되진 않습니다. 먼저 전 세계적으로 불안한 경제 상황이 이어지면서 안전자산으로서 금을 찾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인플레이션, 우려 달러 약세가 겹치며 사람들은 지금은 현금보다 금이 낫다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은 이백구십 톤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이천십 년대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각국이 자국 통화보다 실물 자산인 금을 선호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렇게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가 커지자 금값은 자연스럽게 위로 끌어올려졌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의 힘도 만만치 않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예상보다 훨씬 견고하게 유지되면서 금리에 대한 기대감이 약해졌고 그 결과 달러 가치가 다시 조금씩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금의 매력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죠. 또 한국 내에서는 이미 가격이 너무 높아진 탓에 지금 사기엔 부담스럽다는 심리가 퍼지면서 수요가 일시적으로 둔화되는 모습도 나타납니다. 결국 금시장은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이 팽팽하게 맞서는 줄다리기 상태인 셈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런 흐름을 횡보장, 즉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한국 시장만의 독특한 구조가 또 하나의 변수로 작용합니다. 한국은 자국 내에서 금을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유통되는 금의 백 퍼센트가 전량 해외 수입입니다. 이 말은 곧 금값이 단순히 국제 시세만으로 결정되지 않고 원달러 환율과 운송비, 보험료 등 각종 부대 비용의 영향을 동시에 받는다는 뜻이죠. 환율이 조금만 흔들려도 소비자가 체감하는 금값은 즉시 반응합니다. 그래서 같은 시기에 국제 금시세가 안정적이더라도 한국 내 금값은 계속 오르는 일이 흔합니다. 그 결과 생긴 것이 바로 Korea Premium입니다. 국제 시세를 원화로 환산하면 금 한 돈의 가격은 약 공육백구십구 영 수준이지만 실제 매장에서 판매되는 금은 금 팔백십육 영 안팎입니다. 단순 계산만 해도 약 십칠 퍼센트 정도의 차이, 결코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이 격차는 단순히 폭리를 취해서가 아니라 구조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해외에서 들여올 때 붙는 관세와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 운송과 가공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 그리고 소매점의 최소한의 이윤까지 모두 포함된 결과이기 때문이죠. 거기에 한국인 특유의 소비 습관이 한몫합니다. 한국에서는 여전히 금괴나 금반지 같은 실물금을 직접 손에 쥐는 걸 선호합니다. 디지털 자산이나 이티에프보다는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금이 훨씬 신뢰감을 준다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결혼 예물, 돌잔치 선물 혹은 단순한 저축의 수단으로도 금을 구매하는 문화가 여전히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런 문화적 요인들은 자연스럽게 소매시장의 금값을 밀어 올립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금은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국민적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약 삼백오십만 명의 국민이 자발적으로 금을 모아 국가 부채 상환을 돕는 금모으기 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때 모인 금이 약 이백이십칠 톤에 달했죠. 이 역사적인 사건은 금을 단순한 금속이 아닌 국민의 신뢰와 단결의 상징으로 각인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이들이 금을 손에 낄 때 안정감과 자부심을 동시에 느낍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현재 한국의 투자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최근 한경경제신문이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사십 세 이상 한국인 중 약 육십 퍼센트가 금을 가장 안전한 자산이라고 답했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보다 변동성이 적고 위기 때마다 스스로를 지켜줄 수 있다는 믿음이 그만큼 강한 겁니다. 아이엠에프 사태와 부동산 가격 폭등, 그리고 코로나 이후의 경제 불안정까지 겪은 세대에게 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인생의 안전벨트 같은 존재가 된 것이죠. 그래서 요즘 한국 시장에서 금값이 조금만 흔들려도 반응이 즉각적입니다. 누군가는 이제 너무 비싸다며 잠시 관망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럴 때일수록 실물로 조금씩 모아둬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생각이 엇갈리는 가운데 금값은 다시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 박준호는 이 모든 움직임을 보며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금이라는 거는 결국 사람들의 심리가 만들어내는 거울 같다는 겁니다. 불안할수록 반짝이고 안정될수록 잠시 빛을 숨기는 존재. 그렇다면 지금 이 반짝임은 단순한 순간의 착시일까요? 아니면 다가올 더 큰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일까요? 그 해답을 찾아가기 위해 우리는 시장을 좀 더 세밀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의 분석은 놀라울 만큼 일관됩니다. 이미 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지금은 조급하게 움직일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시장은 여전히 불안정하고 가격은 단기적으로 오르내리겠지만 큰 폭의 변동보다는 완만한 조정 구간, 즉 횡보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런 시기에는 서둘러 팔거나 무리해서 추가 매입하기보다 일단 보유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조언합니다. 말 그대로 홀드, 즉 지켜보며 기다리는 전략입니다. 반면에 아직 금을 사지 않은 분들이라면 접근 방식이 달라야 합니다. 지금 너무 비싼데 사도 될까 하는 고민이 당연히 들겠지만 전문가들은 한 번에 다 사지 말라고 입을 모읍니다. 대신 분할 매수, 즉 여러 번에 나누어 조금씩 사들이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단기적인 가격 변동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고 설령 가격이 일시적으로 하락하더라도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출 수 있기 때문이죠. 한국거래소 케이알엑스가 제시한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면 현재 시장에서 참고할 만한 구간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매수 구간은 칠백팔십오 영에서 칠팔백 영 사이입니다. 이 범위는 최근 삼 개월 이동평균선 엠에이 구십과도 겹치기 때문에 가격이 이 구간으로 내려오면은 기술적으로는 저가 매수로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익절 구간, 즉 적당히 수익을 내고 매도하기 좋은 구간은 팔백삼십 영에서 팔백사십오 영 사이입니다. 이 수준은 최근 몇 차례의 단기 고점을 형성한 구간으로 심리적인 저항선이기도 합니다. 셋째 손절 구간은 매칠백칠십 영 근처입니다. 만약 시장이 갑자기 흔들려 이 지점 아래로 떨어진다면 추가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 일정 부분 정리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 세 구간은 단순히 감으로 정한 것이 아닙니다. 최근 구십 일간의 이동평균선, 그리고 국제금 시세와 원달러 환율 변동을 함께 고려해 도출된 값입니다. 특히 이 팔백오십 영이라는 수치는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이 가격대를 넘어서면 시장은 일시적인 과열 상태에 진입할 수 있다는 경고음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구간을 두고 탐욕보다는 냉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저 역시 지난 몇 달간 금을 두 차례에 걸쳐 분할 매수했습니다. 한 번은 백칠 백팔십 영일 때, 또 한 번은 백팔 백오 영일 때였죠. 결과적으로 평균 단가는 낮아지고 지금의 상승세 속에서도 마음이 훨씬 편안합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확실히 느낀 건 금 투자는 타이밍보다 리듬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 번에 큰 돈을 넣기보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속도로 천천히 접근해야 시장의 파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략을 세웠다고 해서 마음을 완전히 놓을 수는 없습니다. 여전히 변수는 존재하니깐요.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원달러 환율의 급격한 변동입니다. 환율이 조금만 오르내려도 국내 금값은 즉각 반응합니다. 다음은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즉 에프알비의 금리 정책입니다. 만약 예상과 다르게 금리가 다시 인상되거나 장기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면 금의 매력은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은행의 금보유 정책입니다. 한국은행은 이천십삼 년 이후 십이 년 동안 금 보유량을 늘리지 않았습니다. 현재 보유량은 약 백사 톤 전체 외환보유액의 일 점 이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중앙은행 차원에서 중장기적으로 금을 추가 매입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는 발언이 나오면서 시장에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만약 실제로 한국은행이 다시 금을 사들이기 시작한다면 이는 단순한 수급 변화 이상의 상징적 의미를 가집니다. 국가가 금의 가치를 재평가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시장 심리는 순식간에 보수적 관망에서 적극적 매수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금시장은 조심스럽지만 여전히 가능성이 열려있는 무대입니다. 중요한 건 불안해하지 않는 겁니다. 금은 빠르게 오르지도 한순간에 무너지지도 않습니다. 시장의 파동 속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는 자만이 진짜 수익을 얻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금투자 이야기를 하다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일의 가격을 묻습니다. 내일 오를까요? 내릴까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내일의 금값이 아니라 내가 금을 왜 가지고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금은 단순히 오늘 사고 내일 파는 투기 상품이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금은 가치 저장 수단, 즉 세월이 흘러도 자신의 가치를 잃지 않는 자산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건 아주 오래전부터 인류가 깨달아온 진리이자 오늘날에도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은행 이자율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주식시장이 하루에도 수십 번 요동칠 때조차 금은 묵묵히 제자리를 지킵니다. 어떤 날은 조용히 반짝이고 어떤 날은 잠시 빛을 감추기도 하지만 결국 금은 언제나 기다림의 자산으로 제 가치를 증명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을 보유하는 사람은 늘 단기적인 변동보다 장기적인 흐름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단 하루 한 달의 움직임보다는 삼 년, 오 년 혹은 십 년 뒤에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이 자산을 바라볼지를 생각해야 하는 거죠. 현재 한국의 금 보유량은 약 백사 톤으로 전체 외환 보유액의 약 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일본이 약 삼 점 삼 퍼센트 수준의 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여전히 낮은 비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한국은행이 금 매입을 늘릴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실제로 한국은행은 최근 중장기적으로 금 보유를 확대할 수 있다는 언급을 내놓으며 시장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만약 국가 차원에서 금을 더 많이 보유하게 된다면 이는 단순히 시장 가격에 영향을 주는 것을 넘어 금의 위상을 다시 한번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금의 의미는 숫자나 수익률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금은 오랜 세월 동안 안정과 전통을 상징해 왔습니다. 결혼할 때 어머니가 딸에게 금목걸이를 걸어주고 손주가 태어나면 할머니가 작은 금반지를 선물하는 풍경은 지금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금은 그저 반짝이는 장식품이 아니라 가족의 마음이 오가는 매개체이자 세대를 잇는 약속과도 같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전 국민이 금을 모아 나라를 지켰던 그 기억이 남아있는 한 금은 한국인에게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닌 믿음의 상징으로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을 바라볼 때 단순히 이익을 내는 도구로만 보지 마십시오. 그것은 마치 비 오는 날의 우산과 같습니다. 당장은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막상 폭풍이 닥치면 그 우산이 당신을 지켜줄 겁니다. 금의 가치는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단기적인 시세에 흔들리지 않고 오랜 시간 마음의 평온을 주는 자산, 그게 금의 본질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마음가짐입니다. 금을 투자로만 보면 오르내림에 불안하고 초조하지만 금을 유산으로 본다면 모든 변화 속에서도 담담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숫자에 불과한 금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의 역사이고 또 어떤 이에게는 세월을 견디는 신뢰의 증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금은 당신의 인내심을 시험하지만 그 인내심이 결국 당신의 자산을 지켜준다. 오늘의 시세에 웃거나 울기보다는 그 금을 손에 쥐고 있던 어제와 내일을 함께 떠올려 보세요. 그것이 바로 진짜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금을 이해하는 첫걸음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금값이 어디에 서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결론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단기적으로 금값은 큰 폭의 변동 없이 옆으로 움직이거나 아주 완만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런 상태를 횡보장이라고 부르죠. 즉, 급등이나 폭락보다는 안정적인 조정 구간이 이어질 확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전략은 분명합니다. 이미 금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지금은 조급해하지 말고 그대로 홀드, 즉 보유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금을 사지 않은 분들은 지금 당장 큰 금액을 한꺼번에 투자하기보다 분할 매수 전략으로 천천히 접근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가격 변동에 대한 부담을 줄이면서도 시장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나온 핵심 구간을 다시 기억해두면 좋겠습니다. 매수는 페 칠백팔십오 영에서 페 팔백 영, 익절은 페 팔백삼십 영에서 페 팔백사십오 영, 그리고 손절은 페 칠백칠십 영 전후. 이 세 구간만 알고 있어도 시장의 갑작스러운 움직임 앞에서 훨씬 더 침착하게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건 이 모든 숫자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데이터는 하루에도 여러 번 바뀌지만 우리가 투자해서 찾아야 할 진짜 가치는 숫자 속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의 안정과 기다림의 힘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데이터는 매일 바뀌지만 당신이 투자에서 찾는 가치는 안정된 마음과 인내 속에 있습니다. 금을 바라보는 시선이 단기적인 수익이 아니라 장기적인 믿음과 계획에서 출발한다면 어떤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금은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마법의 도구가 아니라 오랜 시간 당신의 노력을 지켜주는 조용한 동반자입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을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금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그 의견 하나하나가 다음 이야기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금이 반짝이는 건 단순히 빛 때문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견뎌온 신뢰가 그 속에서 빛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자산도 인생도 그 신뢰 속에서 천천히 빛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잔잔한 음악과 함께 작은 금속이 부딪히는 챙 하는 소리로 영상이 마무리된다.